둘째로는 바로 보는 자 되게 하실 이는 예수님뿐임을 믿는 그 믿음을 가졌습니다. 예수님 외에 우리가 우리에게 바로 보는 이 심령의 지혜를 주리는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세계에 있는 학문을 다 통달해도 그것은 자기의 행불행 생사화복을 보는 눈이 하나도 없습니다. 깜배기입니다. 소경이요. 소경이면 좋지만 거꾸로 봐. 망할 것은 흥한다, 죽는 것은 산다, 사는 건 죽는다 해가지고서 인생이 전멸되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아, 내가 보지 못함으로 모든 불행이 내게 와가지고서 영원히 비참하게 되는데, 이 비참한 원인, 비참의 원인되는 이 못 보는 것은 예수님 한 분만이 보게 해주실 수 있다 하는 요 믿음을 가진 것 주님이 칭찬합니다. 요 믿음 가르치라고 이거 이 바디매오를 기록한 것이요. 뭐 바디매오 소경 눈뜬 걸 가르친 게 아닙니다. 갖다가서 여기서 우리 구원의 도리를 가르치는 것이라. 금생과 내세, 영과 육 전부 멸망하는 것은 보지 못하는 그것이 원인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을 치료해 주시리는, 바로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천상천하에 아무도 없습니다. 요거 믿습니까? 셋째는 현실 수많은 사람들의 방해에 눌리지 않고 더욱 심히 호소한 믿음. 자기는 확실히 믿기 때문에, 아, 이 예수님만 잡고 지금 예수님이면 자기 전체는 해결이 되는데, 해결과 행복이 되는데 옆에 방해하니까 방해하니까 해결되나 안 되나 방해를 갖다 방해를 받지. 자기는 그 방해받는 것이 방해받는 것이 생명 뺏기고 더하기 때문에 뭐 결사적으로 달라듭니다. 에? 예수님만이 나의 모든 걸 영원히 해결해 주실 이 구주가 되는 것을 믿는 것만 부르짖기를 심히 부르짖고, 방해를 할수록 방해 받치지 않고 방해할수록 이게 떨구면 안 된다고 해서 더 부르짖는 것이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어? 이것을 가르칩니다.
내가 세상에 이런 것 저런 것 신앙에 방해되는 그 모든 방해에 방해를 받는 것은 내가 예수님께 대한 소망이 빈약하기 때문에 방해받는 것이, 예수님으로서만 자기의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이 사실을 믿는 것만치 그것이 생명보다 더 귀중한 것을 믿는 자는 죽인다 해도 죽어도 그거 놓지 않습니다. 그 소망 놓지 않소. 순교자들이 다 어디 순교합니까? 순교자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기 구원 이룰 이 사실이 생명보다 귀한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죽이면 죽었지 그거 놓지 않습니다. 이 믿음이 있습니까? 이 믿음을 주님이 원하십니다. 넷째로 부르시는 주님 음성 듣고 모든 것 다 버리고 주님께 달려갔습니다. 자기로서는 재산으로는 제일 그 도시 제일 귀한 것인데 주님의 뜻인 것을, 주님의 뜻이 주님의 부르시는 것인데 주님의 뜻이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인데 주님의 이 소망을 가진 사람은 주님의 뜻을 깨닫고 나서는 그 뜻을 갖다가서 행하는 데에는 소유도 몸도 생명도 관계없어. 그런 거 다 돌보지 않고 그거 다 집어던지고 주님의 뜻, 내게 명령한 주님의 뜻 하나 복종하기를 이루기를 위해서 다 기울입니다. 이거 기울이는 사람 적지, 적지 않소. 많습니다. 예수 바로 믿는 사람 다 이래 있어. 주님의 뜻인 것을 찾고 바로 찾고 난 다음에는 뭐 생명이 걸린다고 지체합니까? 세상에 그걸 가지 다, 그 돌보지 않아요. 죽는다 해도 주님의 뜻이라면 단명합니다. 사람이 가다가 실수해가지고서 가끔 비뚤어짐이 있지만은 또 자기의 전체 생활로서는 주님의 뜻이라면 생명 바쳐서 단행 안 하는 사람 없습니다. 예? 이게 다 신앙입니다. 신앙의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 예? 다섯째로 예수님께서 네 소원이 뭐냐? 내가 네 소원 뭐이 다 이루어질 때 네 소원이 뭐냐? 이럴 때에 그는 뭐 이것저것 말하지 않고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망하고 흥할 것을 바로 보기를 원하나이다. 나 망칠 거, 나를 구원할 거, 내게 해로울 거, 유익될 거, 이거 보는 것을 내가 원하나이다. 요거만을 주님 앞에서 어, 소원하는 자가 주님이 그에게 보는 눈매를 주십니다. 보면 다지 뭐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예, 보고 알고, 내가 오늘도 산에서 어떤 청년 만나가지고서 어, 내가 자꾸 갔다 가서 이렇게 뭐 벌로 힘쓰면 안 되니까 성경을 열심히 봐라. 성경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것을 내가 성경에서 봐서 내가 깨달아라. 하나님이 뭘 제일 원하시며 제일 미워하시는가 그걸 찾아라. 그러고 난 다음에는 사람은 무엇이며 너는 무엇인가 늘 찾아라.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어떻게 하나님이 노하실까 그거 찾고, 사물에 대해서 그거 찾고, 그러면 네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 내 소원이고 그렇지만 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는 말을 했습니다. 이러니까 아, 요것을 학생들에게 가르쳐서 이 소경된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소경된 것을. 사람들은 다 보고 제, 제 지혜의 눈으로, 제 마음으로, 제 생각으로 보고, 제 마음으로 보고, 제 지식으로 보고, 이성 판단으로 보고, 자기 견해로 보고, 봐서 자기 딴에는 제일 좋은 대로 택해서 갔다는 것이 다 멸망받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자기 좋은 대로 안 해서 멸망자 있습니까? 제일 자기 좋은 거 택했지, 하고 싶은 거 택하고 제일 보기 좋다 싶은 거 택했지, 그 길에서 다 망하고 말았습니다.